빼꾸 벌써 다 먹었냐? 아이고 빼꾸 이거 일로 와. 얼굴이 요새, 요새 손오공, 손오공 얼굴이 돼 있어갖고 요거. 응? 기다려봐. 기다려봐. 짜잔, 치킨 스틱 잡숴봐. <laughs> 새끼 저거. 만나냐? 천천히 먹어라 임마. 아이고 빼꾸. <laughs> 어? 먹을 때만 되면 이거 힘이 어? 헐크로 변하냐 빼꾸야. 어? 시헐크 못 봤냐 너? 시헐크. 어? 헐크 여동생처럼 된다 그거. 시헐크. 기다려봐라. 음, 한 바퀴 더 돌아. 기다려봐. 짜잔. <laughs> 어, 재밌어. 어이구. 어깨비, 어우, 먹는 거 너, 어? 활발하다. 음, 잘 먹네, 그래도. 빼꾸야, 먹는 거라도 잘 먹어야지. 아이고, 빼꾸, 요거. 아이고. <laughs> 건드리면 물려 그러냐요. 어? 빼꾸, 서운하다. 먹을 때만 되면 너, 어? 헐크로 변해가지고 서운하다. 어? 맨날 먹을 것도 챙겨주는데, 어? 가서 물이나, 어? 시원한 물이나 한 사발 떠와라. 아, 형 허리도 아프고 지금. 고질병이다, 고질병. 기다려봐. 앉아. 니 딸내미 짖는다, 방구. 앉아. 앉아. 아이고, 잘 쓰네. <laughs> 형한테 힘쓰는 거. 아이고. 니 딸내미 황구가 짖는다, 지금 저기서.
항구 엄청 짙네 오늘. 응? 기다려봐. 마지막 라스트. 어? 옛날에 그 라스트 액션 히어로라고 아놀드 슈와르제네거 나오는 영화, 그거 갑자기 생각이 난다. 어? 거기에 원초적 본능의 캐서린이 카메오로도 나오고 그게 생각이 난다. 자, 아이고 기다려. 형한테 힘쓰지 마. 힘쓰지 마. <laughs> 아이고, 줄다리기 아니야, 이 새끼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, 와, 완전, 어? 간식 먹을 때면 완전, 어? 시헐크로 변해버리네. 아, 한국. 지나가는 사람 때문에 지, 지졌구나, 항구가. 아이고, 맛있냐? 빼꾸. <laughs> 지나가는 사람 때문에 지졌구나. <laughs> 어? 그래, 너의, 너네 본분이니까 그거 아주 훌륭하다. 그래, 물도 많이 먹고. 먹고. 잘 먹었냐? 또 나중에 또, 어? 또 먹자, 간식. 평상시에도 좀 이렇게 활발하게, 어? 어? 먹을 것만, 어? 먹을 때만 이렇게, 어? 시헐크로 변하지 말고 평상시에 때도 이렇게 활발한 생활을 좀 했으면 좋겠어, 빼꾸야. 응? 아이고, 이 먹게 비워고, 이거. 먹을 때면 되면. 올라와봐. 마사지 좀 해줘? 싫어? <laughs> 일로와, 마사지 좀 해줄게, 일로와. 아이고, 빼꾸, 이거. 발 마사지 좀 해줄게, 일로와. 그만 빨아대고, 임마. 다 먹었어. 가만히 있어봐, 임마. 형이 마사지 해주는데. 아이고, 시키고, 빼꾸. 아이고, 빼꾸. 좋아, 빼꾸. <laughs> 아이고, 힘 좀 내라. 아유, 날씨도 좀씩 풀리는 것 같다. 아유. 하고 나중에 보자. 맛있는 것도 간식 또 먹자. 간다. 뻥.